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칼디인데요. 예, 칼디는 칼슘 흡수의 절대 요소가 바로 비타민 D이기 때문에 예, 비타민 D와 칼슘을 같이 예, 이렇게 합쳐서 예, 해서 그렇게 해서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물 드시고 이렇게 삼키시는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씹어서 드시면 됩니다. 두 알씩 예, 씹어서 드시면 되고요. 이 향은 약간 스피아민트 껌 있죠? 예, 옛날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아카시아 껌, 예, 그 맛입니다. 그 맛. 예, 그래서 잘 씹으시면 아카시아 껌인가? 하는 <laughs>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. 예, 아카시아 껌 맛이 좀 나니까 예, 드시는 데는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. 아마 제 또래거나 저보다 조금 나이 차이가 한 10살, 플러스 마이너스 10살 되시는 분들한테는 예, 굉장히 저희가 중고등학교 때 많이 씹었던 예, 그 껌 씹었던 그 아카시아 껌 맛이어서 예, 추억도 새록새록 <laughs> 되살아나실 텐데요. 예, 그리고 이 칼슘은 굴껍질 분말하고 알파파 분말에서 뽑아낸 예, 칼슘이고요. 그래서 임산부하고 수유부에게는 필수 영양소예요. 왜냐하면 예, 뭐 다 아시겠지만 임산부는 임산부의 뼈에서 칼슘이 탯줄을 타고 태아에게 가서 태아의 뼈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. 그리고 수유부도 마찬가지로 그 아이의 우리 아기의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엄마의 몸에서 칼슘이 뽑아내서 그게 젖으로 해서 아이한테 넘어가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임산부나 수유부는 칼슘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빈혈도 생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칼슘과 비타민 D를 같이 꼭 드셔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칼디를 드시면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